안녕하세요. 마음단단 연구소의 최단단 소장입니다. 오늘 아침은요, 온통 꽉 막혔습니다. 앞이 보이질 않고 태양도 없고요. 꽉 막혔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때는 이런 때가 있어요. 꽉 막힌 상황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그 상대방은 너무 밉고, 이 상황이 왜 내한테 왔는지 너무 억울하고, 그렇다고 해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할 때, 그럴 때가 있습니다. 제가 회사를 나오기 직전에 이런 상황이었죠. 회사 생활하면서 최악의 경우였죠. 상사하고 한 번 뭐가 어긋났는데 계속 어긋나더라고요. 뭔가 잘해보고 싶은데 점점 지쳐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러다 어느 날 일요일이었죠. 사무실 와서 창밖을 보고 있는데 비가 주룩주룩 내리더라고요. 어떡할까? 어떡할까? 그때 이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야, 이럴 바에야 이런 힘듦을 밖에 나가서 한다 그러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걸 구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들이 솔솔 제 마음을 싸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준비를 하게 된 거죠. 그리고 나와서 제가 준비를 할 때 뭔가 뿌듯하고 그런 어떤 경우가 있을 때 제가 그런 생각이 들게끔 해준 제 직장 상사가 고맙더라고요. 너무 고맙더라고요. 사실 제 성격상 아무런 일도 없는데 제가 회사를 나오리라고 그렇게 생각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. 그렇게 저를 푸시를 해준 거죠. 지난주였습니다. 한 간호사분이 상담을 하러 왔죠. 위에 수간호사하고 너무 안 맞고 지금 본인을 인신공격까지 하면서 굉장히 힘들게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, 치고 받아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그때 조언을 한 세 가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얘기를 들으면 또 그런 얘기를 했죠. 제가 봤을 때는 선생님이 수간호사가 되면 더 할 수도 있겠다고요. 그러면서 다음과 같이 처방을 내렸습니다. 첫 번째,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것. 나와 당신을 떠난 제3자 입장으로 객관적으로 한번 명확하게 한번 보라고 그랬죠. 두 번째, 이 기회를 통해서 내가 뭔가 교훈을 얻을 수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 그랬습니다. 당신이 수간호사가 됐을 때 지금 장점도 많지만 지금 현재 수간호사도 포함해서 지금까지 수간호사들 보면서 내가 무엇을 고쳐야 될지, 어떤 것이 아주 이상적인 수간호사인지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지금 현재 싫은 그 수간호사하고 마음으로 구분시키라 그랬습니다. 일은 하되 마음으로 내가 상처를 받지 않는다는 거죠. 그리고 네 번째, 수간호사는 불쌍하다라고 쓰라고 했습니다. 왜? 그가 오히려 더 외로울 수도 있기 때문이죠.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 좋게 갔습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상황이 앞이 전혀 안보이고 깜깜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그냥 주저앉아 운다고 해결되진 않겠죠. 그죠? 한번 이 상황을 명확하게 객관적으로 한번 살펴보십시오. 그는 왜 그렇게 행동을 했을 것이며 나는 또 왜 여기까지 왔을까? 객관적이지 않으면 이자나 일자가 되면 그 상황에 푹 빠져서 정확하게 그 상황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. 조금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. 두 번째입니다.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생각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그러려고 하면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찾을 수 있는 교훈, 아니면 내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무언지 그걸 먼저 찾아야겠죠. 그걸 찾고 난 다음에 내가 현명하게 생각할 방법이 뭔가, 과연 내가 이 상황에서 상대방하고 싸워야 될 것인가, 아니면 아무 일도 없듯이 그냥 그렇게 평온하게 살아갈 것인가. 저는 그분한테, 간호사분한테 그랬어요. 아무 일도 없듯이 그 6월 한 달 그 근무표도 굉장히 나쁘게 나왔다 그러더라고요. 전혀 그거에 신경 쓰지 말라 그랬습니다. 아무 일도 없듯이. 오히려 내가 화를 내는 것이 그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라고요. 그렇다고 하면 아무 일도 없듯이 상대방이 뭔가 걸어왔을 때 내가 거기에 걸맞는 에너지를 보내지 않는다고 하면 싸움이 안 일어나고 그 사람 입장에서는 당황스럽죠. 이것 봐라. 그러면서 자기를 한번 돌아볼 수도 있을 겁니다. 또 그렇게 되면 같은 동료들은 또 그분한테 굉장히 믿음을 가질 거라고 얘기를 했죠.
그렇게 해결해 나간다면 조금 버티다 보면 내가 그 사람하고 마음을 구분시킬 수가 있죠. 구분하고 분리하고 독립시킬 수가 있죠. 그리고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그 또한 자기 그릇대로 살아가고자 하기 때문에 더 힘들 수도 있거든요. 지금 내 마음도 힘든데 그 힘든 마음까지 내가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내가 그 힘든 마음 때문에 내 마음도 힘들어질 필요는 없다는 거죠. 그러면 마음으로 철저히 구분시켜야 된다는 겁니다. 그게 내가 편하고 내가 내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인 거죠.